안녕하세요. 미국 애틀란타에 사는 리아입니다. 오늘은 이 층 제 방에서 바라보는 저희 뒤뜰 풍경부터 보여드리고자 해요. 육 년 전에 이사 왔을 때만 해도 뒷풍경은 이러했습니다. 이것은 사실 어제 할미꽃 씨앗을 심기 위해 찍은 동영상인데요. 제가 할미꽃을 너무 심고 싶어서 온라인으로 주문을 했답니다. 흙이어서 씨앗이든 모종이든 직파하기에는 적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 모래와 garden soil을 섞어서 또 원래의 native soil과 함께 골고루 섞어줍니다. 이게 가장 큰 일이에요. 한참을 섞어주고 나서야 이렇게 포실포실한 흙이 되었습니다. 일단 오더한 양의 절반만 심었고 내년 봄에 더 심기로 하였어요. 이제 여기 보도블럭을 완성할 시간입니다. 아침부터 홈디포를 세 번씩이나 왔다 갔다 했네요. 어제는 일이 너무 힘들어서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아침에 또 일어나니 할 일을 남겨놓고는 못 견디는 성미에 그만 몸을 혹사합니다. 그래도 좋아서 하는 일이니 어쩔 수 없죠. 아침을 먹고 모자란 벽돌을 다시 사러 홈디포에 갔다 왔어요.
자, 오늘은 보도블럭 까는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쉬어야 되겠어요. 자, 이제 제가 만든 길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저는 원래 이렇게 곡선의 길을 좋아해요. 약간 여유가 있어 보인다고나 할까요? 막간을 이용해 풋배추를 절여 놓습니다. 그리고 다시 홈디포에 가서 아까 보아두었던 제가 평소에 그렇게 사고 싶었던 수국을 한 그루 냉큼 들고 왔습니다. 그런데 밑에 가지가 부러져 있네요. 상태가 좀 안 좋긴 하지만 어떻게든 잘 심어보겠습니다. 미리 이렇게 심을 곳을 골라 구덩이를 파놓기를 참 잘했어요. 화분에 삼십 분 정도 물을 흠뻑 주어서 축축하게 해놓았어요. 축축해진 화분을 궁딩이를 팍팍 두드려가며 부드럽게 빠져나올 수 있도록 톡톡 쳐줍니다. 우리 이쁜 아가 궁딩이 팍팍. 심어놓은 수국이 너무 불쑥 솟아올라 영 맘에 들지 않습니다. 다시 캐내어 흙을 더 파고 다시 심어주려고 합니다.
미리 garden soil과 모래와 native soil을 일 대 일 대 일로 섞어서 준비해 놓았기 때문에 금방 심을 수 있었습니다. 발로 마지막으로 꼭꼭 밟아서 흙이 쓸려 내려가지도 않고 뿌리도 잘 자리 잡으라고 다시 한번 발로 꼭꼭 눌러줍니다. 자, 이제 오늘 할 일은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아름다운 수국이 예쁘게 피어줄 때를 기다리는 것만 남았네요. 그런데 심어놓은 수국을 보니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수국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를 어쩌나. 저는 전혀 다른 품종인 줄 알았는데 이파리 모양이나 꽃의 모양이 너무 비슷하네요. 자, 이럴 때는 어떨, 어찌할까요? 할 수 없죠. 두 개를 다 키우는 수밖에요. 너무 좋죠, 그러면. 오늘도 보도블록 완성하고 수국 심느냐고 고생 많이 했어요. 제 자신에게 토닥토닥 해줍니다.